동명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우영 선생님입니다. 자, 여러분, 영상으로 한 학기 시작하는 거 어떤 기분이 들어요? 아직 적응이 잘 안 되죠? 선생님도 영상 촬영하고 편집하는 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많이 어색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누굽니까? 실력 있는 진주동명고등학교 식구들이죠. 실력 있는 사람들은 위기일수록 더 빛을 발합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힘을 다해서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먼저 한자가 다른 글자와는 어떻게 다른지, 또 한자를 구성하는 요소는 무엇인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표의 문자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나타낼 표의 뜻의입니다. 자, 표의 문자란 문자 자체가 뜻을 담고 있는, 뜻을 나타내는 문자라는 뜻입니다. 자, 한자는 한 글자 한 글자가 모두 각기의 뜻을 가지고 있지요. 이거는 굉장히 독특한 점입니다. 우리말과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우리말은 가, 나, 다 이렇게 글자 자체가 뜻을 가지지는 않습니다. 소리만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그 소리를 조합해서 나가다 이렇게 연결을 하면 뜻이 생겨나죠. 자, 이런 문자는 소리만 나타내기 때문에 어, 나타낼 표에 소리 음을 써서 표음 문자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나타낼 표라는 글자를 가지고 한자에 구성하는, 한자를 구성하는 요소가 무엇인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방금 선생님이 한자는 표의 문자라고 했죠. 그러니까 당연히 어, 뜻을 가지고 있겠죠. 자, 이 글자는 나타내다 라는 뜻, 그리고 드러내다, 겉면, 시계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또 한자의 모양이 있죠. 자, 모양을 보고 계십니다. 자, 또 하나 한자의 소리가 있습니다. 우리는 표라고 읽을 수 있죠. 자, 그래서 오늘의 첫 번째 학습 목표, 한자의 삼 요소는 모양, 소리, 뜻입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학습 목표, 한자가 만들어지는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선생님이 지난 한자 학습 시간에 다 설명을 했죠. 영상으로 설명을 했는데 설마 그 영상 안 보고 온 친구 없죠? 자, 우리 이 부분은 우리 교과서 십육 페이지에 한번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자, 한자를 구성하는 네 가지 원리로 선생님이 상형, 지사, 회의, 형성을 설명했었죠.
자, 먼저 상형. 상형은 본뜨다, 본뜰 상의 모양형, 모양을 본떠서 만든 글자라고 했습니다. 사실 이 상형이 가장 최초의 문자를 만드는 방식이었죠. 어, 그래서 우리 눈에 보이는 사물들을 그냥 간단하게 따라 그리기만 하면 되니까 그렇게 상형자들이 만들어져서 소통을 했겠죠. 자, 그런데 세상에는 눈에 보이는 사물들도 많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생각이나 동작, 개념 이런 것들이 참 많은데 사람들이 소통을 하려다 보니까 이런 개념들을 표현하는 글자가 없으니까 너무 소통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만들어진 게 두 번째 원리입니다. 두 번째 원리, 지사. 지사는 가리키다 할 때 가리킬 지자와 일사자를 씁니다. 그래서 추상적인 개념, 추상적인 개념을 점과 선으로 나타낸 글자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 선을 하나 긋고 그 위에 점을 찍어서 연결하면 위에 있다라는 의미의 위상이 되고, 아래에 점을 찍어서 연결하면 아래에 있다 해서 아래하가 되죠. 또 사물의 한가운데를 꿰뚫는 선을 그으면 가운데라는 의미의 가운데의 중을 만듭니다. 또 숫자의 개념 하나, 둘, 셋 하는 것들을 선을 하나 긋고 두 개 긋고 세 개를 그어서 표현합니다. 자, 이렇게 최초의 한자들이 상형자와 지사자로 만들어졌어요. 그걸로 사람들이 잘 소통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시간이 많이 지나니까 인구도 많이 늘어나고 세상살이도 점점 복잡해지기 시작했겠죠. 자, 그러면서 이제 형성과 지사의 방법만으로는 만들 수 없는 개념들이 막 세상에 나타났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 웃자고 이 무슨 방법으로 또 글자들을 만들어야 되노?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자, 그러다가 한 사람이 딱 아이디어를 냅니다. 여보소, 이 만들어진 글자들 모아서 새로운 뜻을 만들면 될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만들어진 방식이 회의입니다. 모을 회자에 뜻의, 글자들의 뜻을 합해서 새로운 뜻을 만들어낸 글자죠. 자, 이렇게 나무를 한 그루만 그리면 나무 목이지만 두 그루를 그려서 나무가 많다는 것을 표현하면 숲을 림자가 되고, 자, 나무가 더 무성하게 더 많아지면 숲을 삼, 무성할 삼 이렇게 되고요. 또 해와 달을 모아서 밝을 명, 이런 식으로 밝다는 뜻을 만들어내고 참 괜찮은 방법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런데 한 사람이 문제를 제기합니다. 보소, 내가 주우영쌤한테 배웠는데 한자를 구성하는 요소 세 가지가 모양, 소리, 뜻이라 하던데 이 회의라는 방식으로 글자를 만들어 보니까 모양은 만들어 쓰면 되고 합쳐서 뜻도 새로운 뜻을 만들면 되는데 소리는, 소리는 왜 할 낀데? 라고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자, 그래서 만들어진 방식이 형성입니다. 자, 형성 역시 만들어진 글자를 합하되 한 글자에서는 뜻을, 한 글자에서는 소리를 가져오는 방식입니다. 자, 회의 문자에서 해결하지 못한 소리 요소까지 해결할 수 있는 방식이지요.
자, 예를 들어서 옛 고자를 가지고 만들어진 형성자들을 한번 봅시다. 자, 이 글자들에서 옛 고자는 소리를 담당합니다. 그래서 네 글자 모두 고라고 소리를 내어 읽죠. 자, 그러면 옛 고자를 뺀 나머지 부분들이 뜻을 담당하겠지요. 첫 번째 글자에 있는 부분은 사람이 손으로 무언가를 들고 이렇게 내리치는 모습, 칠복이라는 글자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 칠복과 옛고가 모인 글자 역시 옛고라고 뜻이 이루어지고 소리가 이루어지지만, 이 칠복자가 쓰인 옛고자와 칠복자가 쓰이지 않은 글자가 어떻게 다르냐? 자, 칠복이 쓰이지 않은 그냥 옛고는 시간적인 의미만 나타냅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이 손으로 뭔가 행동하는 이 모양의 칠복자가 들어간 옛고는 사람들의 동작, 행위가 들어간 옛 사건의 의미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고사성어 여러분 알죠? 고사성어 할 때 고자는 칠복이 들어간 이 옛고자를 쓰는데요. 어, 옛날에 사람들이 어떤 행위를 통해 얻은 교훈을 담은 성어가 고사성어이기 때문입니다. 자, 두 번째 글자는 사각형이 옛고자를 감싸고 있죠. 자, 이 감싸는 부분은 튼튼한 성벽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글자는 튼튼하다 라는 뜻이 되고 굳다, 또 참말로 이런 뜻도 가집니다. 자, 세 번째 글자에 머리에 붙어있는 글자는 풀이라는 뜻인데요. 여러분 혹시 냉이라는 풀 아십니까? 자, 이 냉이가 된장에 넣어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그냥 냉이만, 냉이만 주워 먹잖아요. 그러면 써서 못 먹어요. 자, 그래서 이 풀에서 쓰다 라는 뜻을 가지고 와서 이 글자는 쓸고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이렇게 형성은 한자의 삼 요소, 그러니까 한자의 모양, 한자의 소리, 한자의 뜻 모두 충족시키는 제조 원리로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흥행에 대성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는 글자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이 형성자에 해당을 합니다. 자, 이제 교과서 십사 페이지 그리고 십오 페이지 본문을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한자 학습 강의를 먼저 들으셨다면 본문에 모르는 한자가 거의 없어야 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먼저 십사 페이지 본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배려, 신뢰, 역지사지. 자, 다들 많이 들어본 말이죠. 그러면 이 단어들이 어떻게 뜻을 이루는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먼저 배려입니다. 배에는 나누다, 짝, 또 귀양 보내다 이런 뜻도 있는데요. 여기 배려에서는 나누다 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그 옆에 있는 려자는 생각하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 배려는 나누어서 생각하다 라고 직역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살을 붙여서 좀 의역을 해보자면 마음을 나누어서 다른 사람도 생각해준다 라는 겁니다. 자, 누군가를 도와주고 보살펴 주려고 애쓰는 것을 배려라고 하죠.
자, 그 다음 신뢰. 신은 믿다 라는 뜻과 소식이라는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믿다 라는 뜻이 되겠지요. 그리고 뢰는 의지하다, 힘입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풀이하자면 믿고 의지하다 라는 뜻의 신뢰라는 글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역지사지가 있는데, 자, 이 첫 번째 글자는 역이라고 읽었을 때는 바꾸다 라는 뜻이 되고 이라고 읽었을 때는 쉽다 라는 뜻이 된다고 한자 학습 시간에 말했죠. 자, 여기서는 역이라고 읽었으니까 바꾸다 라는 뜻이겠죠. 자, 두 번째 글자는 땅지인데요. 처지라는 뜻으로도 활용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글자는 생각할 사이고 네 번째 글자는 어조사지입니다. 자, 이 어조사지자는 뜻이 참 많고 활용법도 다양한데요. 뜻은 가다, 그 다음에 문법적인 기능을 하는 글자로 쓰여서 뭐뭐의, 뭐뭐한 이런 뜻도 있고, 또 가끔은 대명사로 쓰여서 그, 그것이라는 뜻도 많이 씁니다. 자, 이번 본문에서는 세 번째 의미, 대명사로 쓰인 그, 그것으로 이 지자가 쓰였습니다. 그래서 풀이를 하자면 역지사지, 처지를 바꾸어서 그것을 생각하다가 됩니다. 처지를 바꾸어서 그것을 생각하다. 자, 여, 그러면 여기서 그것, 어조사지, 여기서는 대명사 지, 그것은 뭐가 될까요? 네, 상대방의 처지겠죠. 처지를 바꾸어서 상대방의 처지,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해주다. 이게 역지사지의 의미입니다. 자, 다음은 십오 페이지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원수는 불구근화요, 원친은 불여근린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풀이해 봅시다. 원수는 뭡니까? 야, 이 나쁜 놈아 할 때 그 원수 아니죠? 자, 멀리 있는 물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 불구근화에서 근화는 가까울 근에 불화니까 가까이 있는 불이라는 뜻이죠. 자, 그 다음에 구라는 글자는 구하다, 구제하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풀이하자면 멀리 있는 물은 가까이 있는 불을 구제하지 못한다, 끄지 못한다 이런 뜻이 되고요. 자, 마찬가지로 아래에 있는 문장 친은 친하다라는 뜻과 친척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친척으로 쓰였겠죠. 또 여기 불여라는 말이 나오는데 불여라는 말은 여러분이 외워두셔야, 외워두셔야 하는데요. A 불여 B 이렇게 쓰면 A는 B만 못하다 이렇게 풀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풀이하면요, 멀리 있는 친척은 가까운 이웃만 못하다 이렇게 풀이가 되겠죠.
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일 단원 공부를 했는데 핵심이 뭐였죠? 한자의 삼 요소와 한자를 구성하는 네 가지 원리였습니다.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자, 다음 시간은 이 단원, 이 단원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학생 여러분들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